저희 마을이 정말 알려져 있지 않는 마을이었거든요. 그동안 너무 소외되고 알려져 있지 않는, 전혀 저희 마을을 모르는 마을을 요즘 많이 알려져서 주말이 되면 2, 3천 명 되는 분들이 저희 마을에 찾아오십니다. 어촌 특화 경진대회 대상도 수상했고 꾸미기 사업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상도 받게 되고, 저는 컨텐츠 만드는 일에 남보다도 좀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일은 끝까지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좀 열정이 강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옥화 마을을 통해서 작은 마을, 소외된 마을들도 얼마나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낚시하러 거제 왔다가 거제가 좋아가 거제가 고향이 되어 있고 I love 거제 대표 겸 지금 옥화마을 이장이 되어 있는 홍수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원래 미술을 전공했고요. 서울에서 패션 디자이너 생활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원래 고향이 부산이다 보니까 낚시를 참 좋아했어요. 낚시를 참 좋아했는데 서울에서 이제 대도시 생활을 하면서 약간 그가 공허한 시절이 있던 시절에 낚시 여행하러 거제에 왔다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동네가 너무 좋고 엄마 같은 그런 어떤 느낌을 가져서 살게 되었습니다. 장승포와 지세포의 중간에 위치한 마을이거든요. 저희 마을은 중간에 있다 보니까 약간 소외된 느낌도 있었지만 그래도 환경이라든지 어떤 여건은 많이 보존하고 있는 매력 있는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제 눈에는요. 마을에 이제 돌아가신 전 이장님이 계셨어요. 김순조 어른이신데 마을에서 좀 이렇게 행정적인 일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신 모양이에요. 그래서 저보고 좀 해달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거절을 하다가 마을버스가 저희 마을에 들어오지 않았거든요. 한 20년 동안 숙원 사업이었어요. 이 지역 사회에 살면서 뭔가 하나 보탬이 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하고 생각해서 그럼 마을버스 내가 하나 들어오게 해줄까? 그런 마음으로 사실은 이장직을 수락하게 된 거예요. 제가 여기가 고향이 아니잖아요. 고향이 아닌데 아무래도 지역사회에서는 굴른 돌이 백힌 돌 뺀다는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주민들 중에 특히 이제 그런 거에 좀 배척적인 어떤 분들하고의 좀 갈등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이장이 되는데도 한 표 차로 제가 이장이 됐거든요. 외지인을 이장시키냐고 해서 단일화도 하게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근데 지금 그런 과정들을 겪고 일을 하나하나씩 준비하고 마음으로 다가가니까 이제는 진짜 마을 주민들 한 70, 95% 이상은 마음이 다 열려갖고 저를 아들같이 생각해요. 휴지가, 화장지가 들어와도 저보고 쓰라고 갖다 주고, 뭐 맛있는 뭐 밭에서 캐온 그 뭐 감자나 뭐 이런 것도 갖다 주고, 엄마들이 그래요. 그러니까 참 그런 부분에 대한 게 지금은 뭐 보람도 또 느끼는 거예요. 보람도. 제가 약속했습니다. 1년 내에 꼭 마을버스 들어오게 하겠습니다 해서 약속을 지켰고요. 4년, 5년 차에 그 정말 많은 변화들이 있었어요. 뭐 벽화라든지 마을의 무지개 바다 윗길이라든지 뭐 무지개 길이라든지 해안도로 이런 거를 그 어촌 특화 경진대회 대상도 수상했고, 꾸미기 사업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상도 받게 되고, 요즘 많이 알려져서 SNS 상에 많이 알려져서 주말이 되면 2, 3천 명 되는 분들이 저희 마을에 찾아오십니다. 뭐 무지개 해안도로가 제주도에도 있고 사천에도 있고 많잖아요. 근데 저희 마을의 무지개 도로는 직접 주민이 함께 만들었다는 거. 그 사실 뭐 이장이 뭐 아시다시피 뭐 30만 원을 지원받잖아요. 가장 그리고 이제 마을의 어떤 모든 자빌부터 어떤 어려운 일, 힘든 일 다 하고 있는데, 그냥 봉사하는 마음, 섬기는 마음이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선교사의 마음으로 사실은 일을 했습니다.
나가 내리고 요 의자에 앉아 있다.
기재 나와가지고
예.
기재 나와서 기재 우리 엄마 사진 찍어.
인물에 내가 제일 낫지.
우리 동네 오른팔이야. <laughs> 오른팔 왼팔 이거는 몸통이고. <laughs>
이장님이 와갖고 동네 뭐 마을 그 그림도 전부 다 그래가 벽화마을도 만들고 데크도 만들고 그러나니 사람들 아침 저녁으로 운동하고 동네 사람들 뭐는 다른 동네에서도 구경 많이 오겠네. 동네도 엄청 사람 사는 거고 좋지 뭐.
주말 되면 길이 배잡아. 주말 되면. 응.
사람 사는 동네는 사람이 많이 와야 돼.
이래 동아대 사는 게 참 행복한 거예요. 맞지 엄마?
맞아.
<laughs> 맞지?
예, 맞아.
맞지요?
예.
옥화마을은 그 제 인생입니다. 제 인생이고 제 가장 그 제 어떤 그 꿈의 최종이고, 저는 이제 옥화마을을 통해서 앞으로 그 작은 마을, 소외된 마을들도 얼마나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재능들을, 어떤 이런 컨텐츠를 지역사회에 많이 알리고, 또 요즘 자문을 하러 많이 오시는데요. 그런 자리에 불러주시면 언제라도 가서 컨텐츠에 대한 부분, 그 마을의 핵심 자원을 어떻게 살려가는 부분, 공동체에 대한 부분 이런 거를 같이 함께 나누고, 제가 조금 얄팍하지만 알고 있는 부분을 전달해서 앞으로 공동체들이 다 잘 사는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옥화마을 화이팅!
화이팅!